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해야 되잖아.
제가 오늘은 골프웨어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얘들아, 싸우면 안 돼. 혼나. 꼬미 일치 일로와. 꼬미야, 이리와. 꼬미 이리와. 이리와. 우리 꼬미야. 꼬미 인사. 아유, 싫어, 싫어, 싫어. 아우, 싫어, 싫어, 아파라. 제가 드디어 머리를 올리러 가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골프웨어를 인터넷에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매장을 가야 되나 고민하다가 검색을 하는데 너무 싼 거예요. 그래서 과연 제가 득템을 한 건지 아니면 음, 못 입을 옷을 구매했는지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이거는 볼빅 제품이고요. 요즘 제가 레드에 꽂혀가지고 이 레드 스커트를 한번 샀거든요. 이게 정가가 십팔만 구천 원인데 만 삼천삼백 원, 거의 구십 퍼센트 할인 된 이 스커트를 한번 제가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강렬하다. 강렬하다. 가을 제품인데요. 한번 이 스커트랑 여기 이 레드 티셔츠, 이 아이도 볼빅 제품이고요. 정가는 십삼만 구천 원인데 제가 자그마치 구천구백 원에 구매를 하게 됐어요. 이런 디자인이거든요. 이런 디자인. 색상이 참 강렬합니다. 한번 제가 요거는 입어보도록 하고요. 이 아이는 데니스 제품인데 육천칠백 원에 제가 <laughs> 구매를 했거든요. 육천칠백 원. 보도록 할게요. 요런 디자인이에요. 헉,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육천칠백 원인데 이 단추도 굉장히 귀엽게 생겼고 앞에 디자인 로고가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요걸 한번 제가 이따가 입어보도록 하고요.
짝퉁 아닌가요?
요것도 데니스 제품인데 만 삼천백이십 원. 만 삼천 원에 제가 샀어요. 어, 원단 너무 부드럽다. 헉, 웬일이야. 아니, 이게 정가가 십삼만 팔천 원이거든? 근데 만 삼천 원에 샀어.
왜 이렇게 싸게 샀어요, 그거를?
나도 모르지. <laughs> 자, 그래서 이걸 다 합해도 정말 옷 한 번 값도 안 되는 것 같아.
소비하는 그게 궁금한 거야. 왜 싸게 샀는지.
너무한 거 아니야?
팩트만 얘기해봐.
자, 이것도 데니스 골프 스커트인데요. 얘는 정가가 이십삼만 팔천 원이에요. 요 체크 무늬는.
밑밥 깔지 말고.
근데 얘도 삼만 사천 원에 제가 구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거의 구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간 제품들인 것 같아요. 물론 이월 상품이긴 하겠지만. 한번 볼까요?
아, 예.
아, 얘도 가을에 입기에는 딱 좋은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아, 요즘 안 해요.
한번 제가 요거를 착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안 좋아서.
짠! 어때요, 여러분? 헉, 완전 너무, 너무 괜찮지 않아요? 그래도 스커트는 딱 적당하고, 야, 이걸 어떻게 만 삼천 원에 살 수가 있어? 그지? 요런 디자인이에요. 제가 다음 옷도 한번 입어볼게요. 와, 이 레드 치마도 괜찮죠? 헉, 세상에. 너무 득템했어. <laughs> 괜찮나요? 얘는 안에 바지도 이렇게 완전 쫀쫀하게 되어 있어갖고 너무 괜찮네. 상큼하죠? 와, 득템이에요, 득템. 완전 득템. 괜찮나요? 네, 다음에 제가 아래는 빅볼이고 위에는 데니스 제품 한번 제가 이렇게 매칭해봤거든요. 네, 정말 득템한 것 같아요. 다음 옷도 한번 입어볼게요. 다음 옷도 한번 이렇게 입어봤거든요. 블랙에 레드. 네, 요것도 잘 어울리나요? 괜찮죠? 안에 살짝 기본기가 있어서 얘는 가을서부터 초, 겨울까지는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디테일 한번 보실래요? 이 단추? 너무 이쁘죠? 너무 잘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이 가격에 진짜 이 티셔츠랑 골프웨어를 살 수 있다는 게 너무 득템인 것 같아요. 이번 제가 구매한 옷들은 다 정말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고, 이 정도면 골프 치러 나갈 때 괜찮을 것 같죠? <laughs> 네, 얘는 반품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거는, 어, 제가 잘 고른 것 같네요. 네, 이번 쇼핑도 정말 너무 잘 알차게 잘 산 것 같아요. 다음 옷도 한번 입어볼게요.
화면상으로는 조금 색상이 뭔가 좀 칙칙해 보인다고는 하는데 실제로는 조금 쨍하고, 쨍하긴 하지만 톤 다운된 그런 레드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레드 레드, 어, 필드 나갔을 때 그렇게 많이 튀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요 정도는 일단 합격. 예, 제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좀 한번 다시 다른 옷으로 갈아입어 보고 올게요. 이번에는 제가 스커트를 한번 바꿔봤는데 어떠세요? 어때 자기야?
음, 화면상 되게 선명하게 안 보이니까 실질적으로는 되게 괜찮은데 화면이
그래도 지금 이 컨셉 자체가 나쁘진 않지?
좀 화면이 좀 아쉽네.
네. 여러분 근데 인터넷에 아울렛 상품을 구매를 하면 이렇게 저렴하게 살 수가 있다는 거에 좀 한번 놀랐는데, 아무튼 제가 총 다섯 벌의 옷을 샀잖아요. 가격이 다 합해도 아마 한 팔만 원이 안, 팔만 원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저는, 어, 만족합니다. 네, 그래서, 어, 최소한 쓰레기 옷을 사진 않았다. 어, 그치? 가성비에 따, 가성비에 비해 좀 좋았던 것 같고,
자기 스타일이 맞으면.
음, 레드는 내가 꼭 한번 사보고 싶었던 그런 색상이어가지고 레드로 조금 골라봤는데 그렇게 촌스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나는 만족. 자기는?
음, 나는 좀 중간.
중간?
음.
하긴 우리 신랑은 레드를 별로 좋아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제가 총 다섯 벌을 입어봤는데, 어, 원단 자체도 좋고 일단 디자인은 글쎄 모르겠어요. 다 개인의 취향이니까. 근데, 어, 정가를 주고 사려면 굉장히 비쌌었던 옷인데 정말 싸게 득템을 한 것 같아가지고 일단 기분은 좋고요. 저는 제 나름대로 다섯 벌 다 마음, 마음에 들었어요. 일단은 돈 아깝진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 쇼핑을 하면서 느낀 점이, 매장을 원래 가려고 했는데 매장을 가게 되면 굉장히 일단 비싸잖아요. 골프웨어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인터넷에서 이렇게 가격 차이가 많이 날 줄은 정말 몰랐거든요. 그래서 다음에도 또 인터넷 쇼핑을 계속 이용하게 될 것 같아요. 나름대로는 이 레드가 좀 취향이 다 각각이라서 아마 조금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지만 저는 일단 마음에 들어요. 네. 언제 또 나갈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비싼 가격에 괜히 언제 나갈지도 몇 번 입어보지도 못할 옷을 사는 것보다는 가성비에 따라 좀 저렴하게 한번 구매해보자 해서 해봤더니 이렇게 득템할 줄은 몰랐어요. 지금도 사이트에서 다양한 사이즈로 어, 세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정보가 필요하시다 그러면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어, 사이트를 올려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혹시 어, 마음에 드는 옷들이 있으시면 저렴하게 쇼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앞으로 계속 또 필요하다면 음, 시즌 옷들을 구매를 해볼까 해요. 다음 방송도 유익한 방송으로 준비해보도록 노력하고요. 저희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또 서로 정보 공유나 아니면 여행 공유, 제 일상 브이로그로 공유할 수 있으면 또 공유하도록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